육 번 일 분 이십 초를 줍니다. 핵심 내용을 파악하고 정답을 쓰시오. 시작! 됐어요? 무지 쉽죠? 오답률 사 위라는 게 말이 안 되죠. 근데 이 글은 논리적인 그런 글이 아니야. 그래서 사실 시험 지문으로 출제하기엔 출제 오류다. 정답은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나와. 막 오답도 너무 명확해. 근데 지문 자체의 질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나라면 출제하지 않는다. 나는 출제 오류로 본다. 이해됐어요? 뭐 정답만 나온다고 어? 이걸 출제해도 되나? 이건 아니야. 여러 가지 시험적인 그런 요소들을 다 갖춰야만 어, 출제를 할 수 있다. 요새 뭐 평가원들 너무 문제를 막내. 변별력 막 높이려고. 그래선 안 되겠다. 그쵸? 읽어보자. When consumers lack adequate information. 소비자들이 온당한, adequate, 온당한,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그게 온당한 adequate이야. 온당한 정보가 부족할 때 언제 부족하지? To make informed choices. Inform 알려주는 거야. Informed 내가 알려줬죠. 응? 지식을 내가 제공받았죠. 지식 기반의 선택을 할 때, 응? 온당한 정보가 부족할 때, Governments frequently step in to require that firms provide information. 정부는 종종 step in, step in 잘 모른대. 뭐 이거 직역하면 걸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정부가 걸어 들어갈 수 있어? 발이 없잖아. 못 들어가. 이거 뭐예요? 의인법이죠. personification. 어? 개입하다 정도로 봐야죠. 정부가 종종 개입해. 어? 요구하라고. 뭐라고 요구하지? 회사한테 정보 주라고 그렇게 요구를 해. 여기 동그라미 치죠? 어? 그 require, require, require that provides 다음에 뭐가 생략됐어요? Should가 생략됐죠. Should provide죠. 근데 생략하죠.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Require, re, 어, request, 어, advise, 어, 또 뭐야? Command, demand, order 등등등. 뭐 열거하면 엄청 많아. 뭐 다 열거 못 하겠지만. 뭐 조언을 하는 말, 당위, 요구, 촉구, 어, 요청 이런 거 다음에는 동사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근데 거기서 should는 생략이 가능하다. 뭐 중학생 때 안 배워. 고등학생 문법 시간에 배워. 그래도 아, 요새는 수능 영문법이 잘 안 나오죠. 출제가 거의 안 되고 있어, 요새는. 근데도 언제 나올지 몰라. 알아둘 필요는 있다. 선지에 나올 확률도 좀 있다. 그쵸? 알아둘 필요는 있어. Firms. Firms도 내가 설명해 줄게. 뭐 내가 어지간하면 단어 안 하려고 하는데 어, 중학생 때 firms 배우죠. 어, 회사, company, 어, firms 이렇게 배운단 말이야. 근데 이거 company하고 firm을 차이점을 알려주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좀 알면 좋을 것 같아. 수능 점수랑 아무 상관없다. 근데 알려줄게. 우리 아가들 중에는 반드시 나보다 더 뛰어나져서 미국도 진출하고 영국도 진출하고 캐나다도 가고 전 세계를 다 일주하면서 그런 유능한 사람이 되라. 반드시 나를 뛰어넘으시오. 그래서 알려주는 거야.
Company. Company는 아주 일반적인 그런 회사를 말하죠. 그리고 광범위해. 응? 그 company는 주로 물건을 제조해가지고 만들어 파는 그런 회사를 company라고 해요. 그쵸? 뭐 product, 어, 제조해가지고 파는 거. Firm은 달라. Firm은 사람의 지식을 빌려주는 걸 말해. 그래서 law firm, accounting firm, 또 뭐 있어요? 뭐 security firm, consulting firm 이런 거. 그래서 회사 자체가 작아. 그냥 사무실 조그만 거 이렇게 하고 컴퓨터 있고 양복 입은 사람 세 명, 네 명, 다섯 명 왔다 갔다 하고 그 법적인 서류 이렇게 대신 작성해주고 읽어주고 어 뭐 어디 이렇게 어 서류 떼오고 이런 거 해주는 것. 그런 것이 firm이죠. Company랑 달라. 이해됐어요? 어, 그런 회사에다가 정보를 제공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해. 어떤 정보야? 당연히 provide information. 뭐, 무슨 정보야? 당연히 adequate information이죠. 당연히. 반복, 반복. 여기 읽으면 다 나왔어. 주제 다 나왔어. 근데 어, 예시 하나만 읽어볼게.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어, 새로운 장소, 새로운 등장인물, 새로운 연도 출연하면 뭐예요? 예시, 예시, 예시. 구체적인 진술이 들어가죠. 당연히 예시죠. 예시는 당연히 어, 핵심 내용 그거를 떠올리면서 이해를 해야죠. We are all familiar with mandatory nutritional information. Mandatory 뭔데? 우리는 영양 정보에 익숙해져 있어. Placed on food products. 어디에 붙어 있어? 어, 식품에 붙어 있는 거. 너희들 과자라든지 어, 뭐 먹는 거 보면 뒤에 뭐 있어요? 뭐 칼로리는 얼마다, 단백질은 얼마다, 뭐 이거는 알레르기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런 거 써 있죠. 그게 뭐예요? 영양 정보. 영양 정보. 그리고 앞에 있는 거 영양 정보를 여기서 뭐로 이해해야 돼? Adequate information. 온당한 정보. 이걸로 이해하죠. 이걸로 이해 안 하면 바보다. 정답 내볼 수 있죠, 그러면. 일 번. Financial advice for better market profitability. 시장 어, 이윤의 증가를 위해서 금융적인 조언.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이 번. The emergence of new business opportunities. 새로운 사업 기회 출현. 뭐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삼 번. Ethical stock investment for reliable businesses. 뭐 신뢰할 수 있는 사업, 어, 뭐 윤리적인 뭐 주식 투자, 뭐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사 번. Disclosing truth. Close 닫는 거. Disclose 여는 거. 진실을 여는 거. The push for market credibility. 시장 신뢰를 촉구하는 거. Push는 미는 거죠. 촉구하고 막 이렇게 어, 떠밀고 이런 거, 등 떠미는 거. 당연히 정답은 사 번이죠. 사 번 말고는 답이 안 되죠. 오 번 inflated figures, figures 뭐 숫자, 인물, 어, 삽화, 그림 이런 뜻 있지만 the driving force, driving 운전하는 거 막 몰아대는 거, force, 힘, 추진력. Driving force는 추진력이죠. For investment 투자를 위한 추진력. 근데 inflated figures 당연히 figures는 여기도 뭐예요? 숫자죠. Investment 경제적인 용어 나왔으니까 당연히 숫자겠죠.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정답 뭐예요? 사 번이다.